나와 함께 일하고 있는 서울을 지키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아침, 저녁 걷는 이유는 어차피 가야 하는 길. 난 운동을 선택했고
이건 팔천 원. 이건 만 오천 원짜리.
덤으로 얻게 되는 삶의 재미들. 그렇게 매일 한 시간 나도 서울도 건강해진다.
하루 수십 장, 수백 장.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는 순간 버려지는 존재들은 한 번의 귀찮음으로 삶의 기회를 다시 얻는다. 나도 괜찮고 부장님도 괜찮다고 한다. 그렇게 종이도 서울도 존재의 기회를 다시 얻는다.
나는 아침마다 선택의 기로에 선다. 출근길에 걸으면 기분이 좋다는 말에 자전거를 선택했고, 밀려있는 차들을 지나칠 때의 쾌감, 허벅지가 탄탄해질 거라는 자기 최면이 좋았다. 그렇게 나와 서울은 기분이 좋다.
종이컵은 잘 안 쓴다. 저 뜨거운 열기를 종이컵은 막지 못하니까. 내가 마시는 양에 비해 종이컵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그래서 잘 안 쓴다.
나도 안 쓴다.
나도 안 쓴다.
나도 안 쓴다. 그렇게 우리는 서울과 함께 살고 있다.